기도하고 일하라. 간절한 기도는 언제나 응답 받는가? 유다 왕국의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편지를 받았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펼쳐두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식하며 기도한 히스기야는 하나님만 문제를 해결하실 분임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간절한 기도는 언제나 응답받습니까? 셋째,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사도 바울에게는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들이 늘 있었지만 이것만은 자신을 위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고 은사를 많이 받은 바울에게 하나님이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 가시를 가리켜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합니다. 극심한 육체적 고통이었을 듯합니다. 바로 그 고통이 떠나가도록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러 학자들은 이 가시에 대해서 심한 안질이거나 뇌전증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의 눈에 심각한 질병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는 근거는 성경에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의 호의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또한 바울이 편지에 서명할 때는 큰 글자로 썼습니다. 가시가 안질을 말하는 것만은 아니더라도 바울의 시력에는 틀림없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질이든 뇌전증이든 간에 두 질병은 말씀을 전하고 오랜 기간 여행하면서 선교하는 바울에게는 치명적이었습니다. 바울이 설교하다가 갑자기 발작이 일어나 쓰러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안질이 있어 눈이 충혈되고 눈곱이 끼고 눈물과 진물이 흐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설교하면서 청중과 눈을 한번 마주치는 일도 쉽지 않았다면 순회 선교사였던 바울에게는 심각한 질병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질병으로 인해 세 번 간구했습니다. 세 이레나 사십 일과 같은 일정한 기간에 금식이나 철야 등 간절한 마음을 표현해 기도하는 일을 세 번 했습니다. 또한 간구는 목적이 있어서 간절할 수밖에 없고 기도 시간이 길 수밖에 없으며 격한 반응을 보이며 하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고통을 제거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침묵하지 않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답이 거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마음 아팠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울은 예수님이 응답하신 말씀에 수긍했습니다. 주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혜가 충분하다는 말씀을 인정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하나도 없고 아픔도 좌절도 없으며 그저 언제나 승승장구 폼나는 삶을 사는 것만이 최선이고 최고의 삶입니까?
그렇게 하는 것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가요? 내 능력은 약해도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심을 믿고 약할 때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가 진정한 성공입니다. 넷째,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러시아 작가 도스토예프스키는 젊은 날 프랑스식 유토피아적 사회주의에 심취했습니다. 그러자 러시아의 황제 차르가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와 함께 했던 모임의 사람들이 구금되고 도스토예프스키에게는 팔 년의 중노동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도스토예프스키의 형벌이 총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한겨울에 동료 죄수들과 함께 사격 분대 앞에 세워졌습니다. 군대 지휘관이 신호를 보내니 사제 한 사람이 각 사람에게 자신이 들고 있는 십자가에 입맞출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죄수가 앞으로 끌려나가 말뚝에 묶였습니다. 다음 차례가 도스토예프스키였습니다. 죽음 직전에 정말 미칠 것 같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북소리가 들렸습니다. 퇴각의 북소리였고 사격분대가 총을 내리고 죄수들의 두건을 벗겼습니다. 그렇게 도스토예프스키와 동료들은 사형에서 감면되어 살아났습니다. 아마도 차르의 너그러움을 강조하는 사형 감면 퍼포먼스였을 겁니다. 이 사건이 있은 직후 도스토예프스키는 형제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 고통스러웠던 자신의 경험을 표현했습니다. 인생은 선물이야. 이제 나는 새롭게 태어났어. 이제 다시는 소망을 잃지 않고 영혼과 마음을 순결하게 유지할 거야. 이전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거듭날 거야. 이게 내 소망이자 위로야. 그리고 팔 년간 시베리아에서 유영생활을 하면서 소설을 구상했고 오늘날 우리가 보는 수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철학, 사회학, 문학, 인문학을 하는 사람들 중 도스토예프스키 전집을 다 읽는 로망을 가지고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칠십 년 동안 계속된 소련의 억압 속에서도 기독교 신앙을 살린 작품들이 바로 도스토예프스키의 소설이라고 평가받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이렇게 고통 속에서 멋지게 고통에 반응하면서 인생에서 아름답게 승화시킨 성공과 행복의 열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사형에서 감면받은 동료들은 어땠을까요? 그 죽음의 고통 앞에서 마음을 추스르지 못하고 실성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도 그렇게 새로운 생명을 얻은 일에 대해서 감격하고 반응했지만 이후 작가로 살아가면서 치명적인 도박 중독에 빠졌고 끝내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인생 자체가 이렇게 안타까운 것입니다. 아마도 도스토예프스키와 비슷한 고통을 겪었을 바울은 거절된 기도응답의 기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약할 때 강하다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나약해 보이고 핑계를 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진정한 긍정의 힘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선언했습니다. 여전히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도 그 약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우리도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증거를 제시하며 상소하듯이 우리의 문제를 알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기획서, 부담스러운 실적 보고서, 실패한 시제품 같은 것들 말입니다. 재무제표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고객들의 불만사항은 어떻습니까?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펴놓고 보시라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술이거나 무속의 잔재가 아닙니다. 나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린다는 절박한 사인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기도를 통해 전화위복의 은혜를 얻은 것처럼 우리도 얼마든지 몰입하는 기도를 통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한편 바울처럼 간절한 기도가 거절될 때 누리는 은혜도 역시 귀합니다. 하나님의 거절 역시 기도 응답으로 감사하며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심을 깨닫는 은혜를 기쁘게 맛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뜻에 수긍하며 복음사역을 감당했던 바울처럼 우리도 거절을 통해서도 역시 인생의 전화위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